안녕하세요. 스타탄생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픈카 또 훔쳐갔나봐요. <laughs> 이거 울타리를 치면 되나요? 완전 황당하네. 아니 왜 저것만 자꾸 훔쳐가는 거지? 저게 그렇게 마음에 들었나? <laughs> 왜? 대체 왜? 어, 이걸로 할까? 하... 여기 안 되니까 여기다가 설치하고, 응? 한 이쯤? 어이구? <laughs> 다 연결이 됐네? 그러면은 요렇게 돼야 되나? 여기다가 하고 됐습니다. 이거 빼고요. 하고 문 잠금, 가족? 가족 구성원 제외 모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또 훔쳐갔어. 그리고 소나 의상 대충 정리만 해줬습니다. 그리고 연극부에 들어갔고요. 누구요? 오케이. 그리고 오늘이 바로 스타라이트 시상식이 있는 날입니다. 과연 언니는 상을 탈 수 있을까요? 근데 <laughs> 좀 많이 피곤한 상태네. 잠을 요만큼만 자고 갈게요. 한번 다 같이 가볼까요? 도톰이랑 소나랑. 음, 스튜디오. 도돌이는 너무 갑자기 사람들 많은 데 가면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도돌이만 두고 가겠습니다. <laughs> 이거 무슨 옷이지? 운동복인가? 의상 바꾸기, 평상복.
Wasa Arbanoi Shimbo!
그리고 어? 여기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이분한테 문지기 상호작용? 어... 우리 그룹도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가? 다 같이 가볼까?
안 들어와지는 것 같지 않아요? 문지기 상호작용. 어? 출입 권한이 있대. 이 유명인 가족은 그냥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얘네 뭐 하는 거야? 아닌데? 갈 수가 없다는데? 뭐지? 일단 여기로 와봐봐. 너도. 저 들어가도 되나요?
So so.
어? 들어갈 수 없다는데? 이상하다. 어, 이미 이 문에 출입 권한이 있는데 왜 들어갈 수 없는 걸까요? 이것도 버그인가? 그냥 부셔버릴까? <laughs> 아니, 뭐 뇌물이라도 드릴게. 왜 아무것도 안 받으려고 하시는 거지? 안녕하세요? 저 한 개 유명인. 그러면은 소나는 들어갈 수 있다. 아빠 안녕. 아빠는 <laughs> 밖에 계세요. <laughs>
Vanish Shinoi, Vanish Bancha, Vanish Dorna.
어? 아, 뭐야. 들어갈 수 있네.
Oh, Bekine Mifwa.
아, 상 하나만 주시지. 이 의상을 입고 꼭 상을 타보고 싶은데요. 어? 뭐야, 뭐야. 아, 아니구나. 구경하기. 왠지 좀 희망이 없을 것 같아. 달래서 재우기. 연주나 하고 있자.
Sherpa. Woohoo! <laughs> Thori!
하, 없었습니다. 하, 그냥 연기에서는 받기가 힘든 건가 봐요. 그쵸? 제가 뉴크레스트 챌린지에서 책을 몇 개만 출판했는데 뭐 상 받으러 와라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냥 연기로는 좀 받을 수가 없는 건가? 뭐지? 모르겠네요. 책을 쓰든 영상을 만들든 직접 뭔가 제작을 해야 되는 건가? 그냥 영화 찍고 이런 걸로는 상 못 타요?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 삼 층을 지었는데 좀 더 꾸며주고 싶기는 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음, 그래도 뭐 하나 더 넣어줄까요? 어, 거울? 한번 봅시다.
이거 언제 하늘 고양이 거울. <laughs> 어? 좀 귀여운데? 고양이 거울 하나 놔주고, 어린이한테 필요한 거? 바이올린? 바이올린 사줄까? 되게 휑하죠? 아, 러그? 러그 하나 놔줄까요? 음, 뭔가 이 집의 분위기랑 <laughs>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뭐야? 이거 좀 귀엽... <laughs> 아, 왜 이렇게 커? <laughs> 이렇게 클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음, 이거는 어린이보다도 유아인 것 같다. 그쵸? 좀 과한데? <laughs> 애매하네. 어? 어? 굉장히 <laughs> 어, 귀여운 게 많네요. 거북이 좀 귀엽네요. 근데 이 집 분위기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냥 이걸 깔자. 이렇게. 이렇게? 네. 하고 얘를 이렇게 바꾸고요. 됐다. 자, 자러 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이분들 관리를 좀 하고 올게요. 어, 어, 이분 괜찮으신데? <laughs> 뭐예요? 핫도그? 아, 미안. 가만히 있을걸. 누구 배고프신 분? 어? 근데 배고픈 거보다 잠이 우선이라서 그냥 보내야겠네.
한 번만 더 훔쳐가기만 해봐. 오픈카. 취향이 참 확고하시네. 고 밥을 먹고 의상이나 패션에 대해 이야기하기. 음, 의상 묘사 전문가네요. 일단 지금 이 시간이 늦어가지고 누구를 부를 수도 없고, 어, 조금만 기다렸다가 가족이 깨면은 그때 이야기를 합시다. 놀래? 도돌이.
Yabadasane.
미야옹.
Ooh, Mirane.
도돌이 언제 크지? <laughs> 얘 왜 안 크냐?
Ebo. <laughs>
잠시 언니를 깨우고 소소 인터뷰하기, 의상 토론하기.
Oh.
Oh. <laughs>
Mwah.
아니, 그게 의상 토론인가요? <laughs>
Drobus Varric?
Fanuza Bra.
일하세요, 두톰씨.
Ah, chul, chul.
일하시라고요. 네. 오케이.
Huh.
Benorf Nurks, Inja, Inja, Hispa.
기분 좋아졌다. <laughs>
Merkel Yura? Gaba. Gaba Armel. Subalib. Kenya.
다 했니? 아직 덜한 것 같은데? 호호호. 어? 한 사람한테 한 번밖에 안 되나? 그런가 본데?
Deroyo Blish.
나가볼까요? 어, 뭐죠? 먹이 주기?
Kaba fashi fashi fashi. Aw, Quexel Nubu.
아, 이거 바꿔보자, 근데. 상어 말고. 안 돼! 도톰씨, 이리 와보세요. 어, 제가 못 본 게 <laughs> 피라냐. 으아! 와, 무서워. 그게 무섭게 생겼어. 놀기. 놀기? 감탄?
Tibu Narabao, huh?
노는 건 똑같네.
Oh, oh!
여기 들어가면은
Bombix, huh? Huh?
도톰을 잃게 되는 거 아닐까요?
Noosh noosh.
너무 <laughs> 잔인한데?
Isyama Flo.
일단 자꾸 자고 싶어 하니까 자라고 하고요.
Oh!
Uh-huh.
어, 이거 또 왔네. 안녕하세요, 소소. 듣고 계신가요? 당신의 좋은 친구 광고 에이전시입니다. 당신이 유명인으로서 영향력을 발휘할 아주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음, 어떤 것이든. 누구예요? 스포츠 클럽에서 나왔어요. 무리를 일으키는 바람에 뭐라는 거야? 왜 이렇게 기, 글이 길어? <laughs> 팀 주장으로 스카우트하겠다는 제안을 받았네요. 거절. 어, 뭐든 좋으니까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달래. 해볼까? 그래서 녹화하기, 제품 리뷰, 전자제품.
Wamba.
찍고 있는 건가?
Alfonso Prodi. Snubara. Dubna Timpi. Shabni Brifna Yaba Horn. Manzu de Prodi Babanef.
어,
Oh.
저 뒤에 까만 건 지붕입니다.
Kalingo. Gorsoy. Sepane Jiffa. Yab Prodi. Brisham. Murafan Zalgala. Chun. Rubina Palacha. Alfonso Prodi. Yalma Torque Bashoshi.
응?
Anchibi.
어? 뭐야? 끝내주게 멋진 배역들을 대기시켜 놓았습니다. 오, 확인. 뭐 괜찮은 게 있나요? 차와 배신 찍었고 도시의 멜로디도 찍었고, 음, 아르비비를 보물도 다 찍지 않았나요? 명예의 토너먼트 이것도 한 거 같은데?
명예의 토너먼트, 아르비빌, 도시의 멜로디, 차와 배신. 아르비빌의 보물이 제일 뭔가 비싸다. 출연료가 세네. 아, 안 해본 게 있나? 프리클리닉 제약회사. 이거 해봤나요? 이거 한번 해볼까? 이분 뭐 하시죠? 일어나세요. <laughs>
Yabo.
이 가셔야죠.
Darwish Vesna Prodi. Ivan Marshall Penosa Hembre. Zator. Penosa.
어, 촬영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지금 청구서에 만 칠천 <laughs> 시몰인데 <laughs> 삼천밖에 없어. 물론 여기 금고에 돈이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한참 살다 보면은 아마 돈이 거덜나지 않을까? 이게 역시 유지 비용이 많이 드는구만. 돈 빼기 삼만. 소소는 비용을 지불할 수 없습니다. 무슨 뜻이죠? 아, 아까 돈이 없을 때였나 봐. 어? 얘 들어갔어. <laughs> 이, 놀고 있니? 어, 여기 놀고 있네.
Sua. Ah. Yalmish. <laughs> Shabini.
일단 다시 올라가서 올리기, 장면 전환 효과 추가하기, 편집하기, 편집. 톰이 이번 시즌 최고 인기를 끈 신인 디자이너와 의? <laughs> 신인 디자이너와의 인터뷰를 막 마쳤을 때 전화가 와서 디자이너가 잠시 방에서 나갔습니다. 음... 아직 공개되지 않은 패션 라인을 위한 컨셉 스케치입니다. 라인 유출하기. 명성을 얻습니다. 아니 무슨 이상한 걸 시켜.
Huh.
저렇게 위험한 걸. 자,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봤고요. 그래서 동영상 품질은 훌륭함. 올리기. 이렇게 그냥 올리면 되는 거 맞겠지?
Huh.
영상을 보내주면, 어, 이렇게 하는 거 맞나?
Uh-huh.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어, 맞아. 여기 올려달라. 오키, 오키. 음, 일을 다 마쳤으니 커피나 한잔 해야겠다. 뭐 하는 거지? 힙합 듣기. 어, 약간 느낌이 좀 저작권 걸릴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 드는데요? 있어봐. 사람을 좀 부르자. 한 세 분 정도. 늦었나? 아, 오시네요. 감사. 이거를 잠금 해제를 하고 저기 오고 계신 거 맞죠? 어. 아유, 네, 안녕하세요. 이분 아닌가? <laughs> 내가 부른 분이? 아, 이분 아니네? 잠깐만. 사람을 괜히 불렀네, 그냥. 아, 안 되는구나. 어, 지금 화났는데요? 이분들은 연예인이라서 그냥 그게 안 돼. 인터뷰하는 게.
Oh, Shishatab!
Oh.
A Kanbubu.
Quoza.
Oh! <laughs>
화난 상태인데도 같이
Jibba
Norv.
사진을 찍어주다니.
Weebs!
Reva.
감사합니다. 우리 그 친구들은 왜 안 오는 거죠? 이상하다. 어, 왔다. 아닌데? 파파라치네? 안녕하세요.
Yazib. <laughs> Bimba.
Sula.
Arbovinia Quar. Jipa?
Neebs, Alcha.
괜찮아. 파파라치라도
Klana.
Oh, Bouchard.
상관없어.
Clark. Chicks oh. Giba Barin.
이거. 우와, 가지마! 의상이나 패션에 대해 이야기하기. 저게 한 번 하면, 아, 이것도 되나?
Bimba.
Yumba.
Da.
Vilpa Brehe. Gibaru Benu.
Yibs. Yibs. Tombra.
의상 칭찬은 안 껴주는 것 같죠?
Wifton Base, Ulain Fanjip, Rashim Prita. Tura Mulivar, Luxana Skibaru.
그렇네.
Shabini Jabbit. Philippa.
인터뷰도 아닐 텐데.
Oh.
아니, 근데 어딜 자꾸. <laughs> 아니, 왜 자꾸 도망가.
이분들이 설마 집 안에 들어와 있나? 왜 다, 어? 아, 뭐야. 와 있었네. 안녕하세요. 몰랐어요. 여기 있다. 그만, 춤 그만. 이리 오세요.
Ah, Sul Sul.
Ah, Nopsa.
인사하고 인터뷰 말고 의상 토론.
Baby.
가는 사람 붙잡아서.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안 돼, 가지마. <laughs> 가지마. 어, 간 거야? 아니죠? 빅터, 어디 가는 거예요?
Kinlu. Ho
당신의 패션 팁을 알려주시라고요. 다 했다.
Uh-huh.
<laughs> 아, 드디어 다 했네.
Yeah.
Azib.
Tibo Manza Zimonis Arrow.
Live suck. Yabosa.
Uh-huh.
숙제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Yibs.
이제 한 십 분 뒤면 학교 가야 되거든요?
Uh, uh, Sarfle.
<laughs> 졸고 있어.
Hmm.
Nathan.
Ah, Brihe Ganib Benu. Yuldi. Aliba Zimonis Arrow. Quafika Pardu.
Yedumsa.
뭐지? 우와.
Ah, Nilshaba.
Ah.
Toma Rimple.
Ibana Wig Ob.
Vadish. Nulitz Bagorbane.
저기요.
Quar.
<laughs> 좀 도, 도와주세요.
Bopasa Bayenfa. Kipoi Barahishina. Ziboya Kaloof. Nulitz. Shisaregu.
이걸 다 하면 지각하겠죠?
Tenabib. Balko. <laughs>
Felino. Ooh.
또 다 같이 해서 가자. 도도라, 너도 도와.
Shishi War.
<laughs> 뭐 하는 거야, 옆에서.
Maybe Hashanisi. Messin. Ah.
Reki?
오! 와! <laughs> 추가 점수를 받았습니다.
Hmm. Ah. Pardus Gitna. Washes a breeze. Wabarani Zimze.
어, 갔다 와.
Bayumi.
Nova Hargrip.
Jospa
뭐지? 자꾸 번호를 알려달래.
Gurgadon.
이번에는 알려주지 말자. 자, 자본 낮잠. 한번 주무시러 가는 소서 언니. <laughs> 언니, 너무 잘 어울려요. 어, 벌써?
뭐 심심한데 꽃꽂이나 할까요? 마침 계절이 봄이라서 <laughs> 주변의 모든 꽃이 다 피었습니다.
Oh. Blurb.
와, 집 진짜 크긴 크네.
Oh.
잘 지었네.
Huh? Oh. Huh. Mm. Achoo!
<laughs>
Oh. <laughs>
언니 왜 이렇게 뭔가 허술하지?
Haha.
<laughs>
Whoa. Uh.
근데 이거 아마는, 아, 아마 꽃꽂이 기술이 없는 심이라면 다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Level. Ha. Huh?
그쵸?
Yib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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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Ah.
완성. 어, 아니야? 오.
Ah.
피라냐, 밥 주기.
Woiba Sharba.
자, 밥 먹어요.
Umura Rensha.
먹는 거까진 안 나오네. 한번 들어가 볼까? <laughs> 아니, 무섭긴 한데. 에? 헐! 어, 깜짝아. 유명인 레벨 이름. 아, 소나가? 아니, 소나가 뭐 했다고 벌써 이러? 뭐, <laughs> 아니. 으엥. 뭐야. 괜찮아? 아, 다행히 언니는 괜찮은데, 소나가 유명인 레벨을 잃었어요. 뭘 했었어야 됐지? 아직 심스타그램도 못하고. 어, 어, 뭐, 뭐를 했었어야 했나? 어린이가 명성을 올릴 만한 게 있나요? 기부? 기부? 아, 잠깐만. 지금 별을 잃어서 저게 안 나오는 건가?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부는 못하고. 뭘로 올리는 거지?
오, 다시 무명으로. 소나는 대중의 머릿속에 존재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거참 말씀 좀 잔인하게 하시네요. <laughs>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음, 이건가? 이거는 근데 그냥 창의력이 올라가는 건데?
Oh,
<laughs>
Poken for one tap
이거 포인트 <laughs> 쓰지도 못했는데.
po. Huh?